오늘 또 이 새벽에 우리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에게 큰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비유 중에 누가복음 15장에 보면은 탕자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탕자는 그 아버지의 둘째 아들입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아버지에게 자신이 장차 받을 유산을 미리 달라고 그렇게 요구를 하게 되죠. 아버지를 곁을 떠나서 독립해서 내 스스로 살아보겠다 한 것 같습니다. 원래 유산은 여러분 아버지가 죽을 때 받은 것인데, 그리고 이 사람은 차남이기 때문에 이 사람에게 돌아올 것이 그렇게 별로 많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가 살아있는데 유산을 달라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에 대한 무례함이고, 좀 극단적으로는 아버지의 존재감을 인정하지 않는 그런 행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그 길을 막지 않고 그가 요구한 대로 유산을 허락합니다. 이 아들이 아버지를 떠났습니다. 처음에는 받은 재산이 있었기 때문에 잘 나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가 이제 떠나서 간 그곳에 흉년이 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흉년이라고 하면 <laughs> 좀 의미심장하게 다가오시죠. 룻기 1장에도 그 배경이 흉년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아들이 그곳에서 쫄딱 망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집에 이제 품꾼으로 들어갔는데 그곳에 흉년이 들어서 품꾼에 제대로 음식도 주지 못해서 그 유대인들이 가장 가증하게 여기는 그 돼지가 먹는 그 음식을 먹으면서 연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누가복음 15장 17절에 보면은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굶어 죽는구나. 여러분, 아버지를 떠나면 어떤 인생이 기다리고 있는지 아들은 그곳에서 철저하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결심을 하죠. 내가 아버지께 가서, 아버지, 내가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나는 더 이상 이제 아버지 아들이 아닙니다. 살려만 주시고 아버지의 종 중에 한 사람으로 여겨 주십시오. 이렇게 이제 빌어야겠다, 이렇게 다짐을 하고 15장 20절에 보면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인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췄다. 다시 말하면 이 탕자가 돌아오니까 아버지가 어떻게 반응했냐면 아직도 거리가 멀다 이 말이에요. 거짓골을 하고 있는 아버지를, 이 아들을 아버지는 단번에 알아봅니다. 이거는 뭐를 보여줍니까?
아버지는 아들이 떠난 순간부터 지금까지 언제 돌아오려나 매일 매 순간 그 마을 어귀를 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들이 먼 곳에 오더라 누구보다도 그 아들을 발견하고 그 아들에게 먼저 달려가는 아버지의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15장 22절 24절 말씀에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 끼우고 발에 신을 신겨라. 살진 송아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잃었다가 내가 얻었노라 하면서 잔치를 벌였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어떤 성서학자가 신약에 탕자의 이야기가 있다면 구약에는 탕녀의 이야기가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바로 그 탕녀가 누구겠습니까? 룻기 1장에 나오는 나오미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놀랍게도 이 룻기 1장의 나오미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탕자의 비유의 관점에서 해석을 하면은 그 의미가 창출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 백성에게 땅은 하나님 주신 기업입니다. 그런데 그 땅에 흉년이 들었다 그랬습니다. 우리 이미 살펴본 대로 지금이 사사시대이기 때문에 그 사사기의 패턴을 가지고 바라보게 되면은 이 흉년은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분명히 원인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원인은 뭐였습니까? 이 사사기 패턴으로 보면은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흉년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림으로써 하나님이 그들을 떠나버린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흉년은 원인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사기를 보면은 이스라엘이 이 고통으로 인하여서 엄청나게 힘들어하고 너무 삶이 힘들게 되면은 이 사람들이 깨닫게 됩니다. 아, 우리가 하나님을 버렸구나. 그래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죠. 그러면 하나님은 기다렸다는 듯이 언약에 약속한 대로 그들을 다시 구원합니다. 사사를 세워서 구원하거나 그들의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흉년이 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오미의 가정 어떻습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이 없는 이방 땅으로 도망을 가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마치 신약성경의 탕자의 모습과 같습니다. 탕자의 비유에서 보듯이 아버지를 떠났을 때 그를 기다리고 있는 삶이 어떤 것인지 룻기 1장에 고스란히 나오죠. 가장 비참한 고통이었습니다. 탕자가 고백한 대로 이제 여기서 굶주려 죽는구나. 딱 그 상황이 나오미가 하나님을 떠난 그 이방 지역에서 경험한 고백이었습니다. 그러다가 탕자가 내 아버지의 집은 양식이 얼마나 풍족한가, 그곳의 종들도 나보다는 낫겠다. 그리고 돌아가서 회개하고 종으로 받아주라고 해야지 하면서 돌아가잖아요. 놀랍게도 룻기 1장 6절에 보면은 나오미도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오늘 봉독한 19절에 자부인 룻과 함께 베들레헴에 이르게 되는데 사람들이 깜짝 놀라죠. 마치 집 나갔던 탕자를 아버지가 맞이하듯이 이 나오미가 돌아왔다고 온 마을이 지금 들썩들썩하는 것입니다. 그때 나오미는 자기를 알아본 그 고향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 20절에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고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였음이니라. 여러분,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라, 마라라 불러라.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하나님께서 나를 괴롭혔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21절에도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하나님께서 비어 돌아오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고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망하게 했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나에게 벌을 내리셨다는 거예요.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쳐서 만신창이가 되게 했는데 나오미, 기쁨이란 이름의 뜻의 나오미는 내게 어울리지 않아. 나에게 마라, 쓰디쓴 고통, 그렇게 내게 불러라. 나는 그것이 더 어울린다, 이렇게 말합니다. 기가 막힌 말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이 나오미가 한 말을 우리가 어떤 관점을 가지고 읽느냐에 따라서 하늘과 땅 차이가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을 나오미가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읽게 되면 하나님을 떠나게 되죠. 실제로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그런 경우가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남편이나 아내나 갑자기 병이 들어 혹은 사고를 당했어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 외에는 길이 없기 때문에 간절히 기도를 합니다. 살려달라고. 그런데 운명을 달리했습니다. 특히 여러분, 부모에게 있어서 자녀가 먼저 세상을 등졌을 때 신앙이 무슨 의미가 있어?
그렇게 하고 신앙이 완전히 파산을 하는 경우도 저는 보았습니다. 언젠가는 돌아오겠죠. 사업이 어려웠을 때 그렇게 기도하고 예배하고 몸부림을 쳤는데 파산을 했습니다. 신앙을 떠나기도 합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이런 일 생기면은 아이고 내 팔자야 하면서 자기를 탓하거든요. 근데 신앙인들은 자기를 탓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탓합니다. 하나님은 기적을 베푸시고 천지를 창조하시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시고 죽은 자도 살리신다는데 다 거짓말로 느껴지는 겁니다. 이게 진짜라면 하나님이 나를 버렸음이 분명해. 그러니 나도 더 이상 믿을 필요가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나오미의 말도 그렇게 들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나오미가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하나님을 엄청나게 원망하는 것 같은데 나오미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도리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굉장한 차이입니다. 저는 지금 하나님께 실망해서 실족해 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기도 응답이 더디어서 혹은 응답이 되지 않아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의심하면서 지금은 신앙에 정말로 깊은 늪에 빠져서 아니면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신앙의 여정 속에 시험이 들어서 마음으로 하나님을 멀리하고 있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새벽에 말씀을 증거하며 여러분에게 여러분을 위해서 축복을 간구하기는 그런 분들을 하나님이 이 시간 꼭 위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여러분에게 꼭 권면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나오미도 사실 그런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요? 나오미가 지금 사람들이 나오면서 나오미를 반기면서 온 마을이 떠들썩할 때에 마치 나오미는 엄청난 상처를 마을 사람들이 건드리는 것처럼 지금 어떻게 보면 폭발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매몰차게 지금 이렇게 반응하고 있는 거예요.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라고, 나를 마라로 부르라고, 나에게는 기쁨이 없다고, 나에게는 오직 고통뿐이라고. 왜? 하나님이 나를 쳤기 때문에, 나를 버렸기 때문에, 나를 괴롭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막 쏟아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아까 말씀드리듯이 나오미는 하나님을 떠나면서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돌아오면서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나오미와 같은 이런 처지로 인해서 정말 영적인 시험에 있는 분들에게 어느 정도의 시간은 필요하겠지만은 그렇게 하나님께 원망하면서 하나님 앞을 탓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길이 하나님을 떠난 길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돌아오면서 그런 말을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그 말을 하면서도, 그 말을 내뱉으면서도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면서 그 상황 속에서 그냥 무기력하게 있지 말고 그 상황 속에서 한 걸음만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이 나오미가 이런 말을 하면서 이렇게 쏟아내면서 주님께 돌아왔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주님을 떠나면서 원망했다라고 한다면 이것하고 주님께 돌아오면서 지금 이 주님께 원망하듯 쏟아내는 말하고는 완전히 차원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이 나오미가 주님께 돌아오면서 이 원망의 말을 쏟아냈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 하나님이 나를 괴롭게 했어, 하나님이 나를 징벌했어, 하나님이 나를 망하게 했다라는 것은 단순한 원망 섞인 말이 아니고 이 말은 이런 의미죠. 하나님이 내 삶을 다스리더라, 그런 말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아니더라. 내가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다 해보았는데 나는 결국, 내 인생은 결국 하나님의 손 안에 있더라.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결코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달았다. 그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을 하면서 나오미가 만약에 하나님을 떠나서 그대로 모압 가운데 있었다면 이거는 정말 말 그대로 하나님을 원망하는 말이 될 겁니다. 그러나 나오미가 이 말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돌아왔기 때문에 이 말은 하나님이 그의 인생을 주관하는, 그 인생을 다스리는 신앙 고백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탕자의 비유에서 아들이 돌아오면서 아버지에게 한 말, 아버지, 나는 아버지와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나는 더 이상 아들이 아닙니다. 나를 당신의 종으로 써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했잖아요. 나오미는 돌아오면서 이 던진 이 말을 바꾸어 보면, 하나님, 나는 당신이 내 삶을 주관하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나는 이제야 당신이 내 인생을 구체적으로 세밀하게 다스리고 있었음을 이제야 인정합니다. 이제 나는 과거에 나오미는 죽었습니다. 이제 나는 내 삶을 당신께 맡겨드립니다. 당신이 내 삶을 주관하고 있음을, 내 삶을 다스리고 있음을 이제야 깨닫습니다. 그런 고백이다라는 것이에요. 탕자가 이 말을 하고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마치 기다리고 계시듯 그를 끌어안고 입맞추고 손에 가락지를 끼워주면서 종이 아닌 아들의 권위를 회복시켜 주셨고 마을 사람들을 초청해서 천국잔치를 벌였습니다. 여러분, 룻기 1장 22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이 말씀에 보면 그들이 도착할 때에 보리 추수 시작할 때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계절을 말하려고 한 게 아닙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나오미를 얼마나 기다리고 계셨고 돌아온 그를 위해서 이미 회복할 수 있는, 역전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세팅해 놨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보리 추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제 2장을 보면 바로 이것이 나오미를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회복 시스템을 이미 하나님이 그 앞서 세팅해 놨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나오미의 이 모습을 우리가 함께 해석을 하면서 이 나오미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면서 정말로 쏟아내붓고 있는 이 원망과 불평의 말, 그 말은 단순히 원망하고 불평하는 말이 아니고 정말로 이 고난에, 이 흉년의 대가를 지불하면서 그가 깨달았던 것은 내 인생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는 것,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권자가 된다는 것, 하나님이 내가 알지 못하고 내가 너무나도 힘든 삶의 여정을 걸어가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나를 놓지 않고 그 손을 붙들고 내 삶을 다스리고 있었다라는 하나님의 철저한 인생의 주권 신앙을 그가 되찾았다. 이것이 바로 그가 돌아왔다는 의미입니다. 그가 돌아왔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를 위해서 맞이하시고 하나님께서 회복시키고자 하는 놀라운 역사들을 준비했던 것처럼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말씀이 되어지고 오늘 내 속에 주님 앞에 돌아가야 될 그것이 어떤 것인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